이 얇고 작은 플라스틱 카드 하나를 한번 바라보세요. 운전면허증과 거의 똑같이 생겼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권을 신청할 때 이 카드의 존재를 스쳐 지나갑니다. 큰 파란색 여권 책자를 작성하다 보면 맨 아래에 작은 체크박스가 하나 있고 여기에 체크하면 추가 비용이 30달러가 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순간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제선을 탈 때 사용할 수도 없고 비행기 표를 끊는데도 필요 없는데 굳이 왜 돈을 더 써야 하지? 그래서 체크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그 선택이 얼마나 위험한 판단이었는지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상상해 보세요. 로마의 트레비 분수 근처에서 저녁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밤이고 분위기도 좋습니다. 잠깐 사진을 찍기 위해 가방을 의자 뒤에 걸어둡니다. 불과 몇 초 뒤 다시 돌아보는 순간 가방은 사라져 있습니다. 지갑도 신용카드도 그리고 내일 귀국 비행기를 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여권 책자도 모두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찾아오는 감정은 단순한 놀람이 아닙니다. 몸이 굳고 머리가 하얘지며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전혀 떠오르지 않는 공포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외국에서 자신의 신원을 증명할 수 있는 수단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가 됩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대사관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공식 문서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운전면허증도 여권도 모두 도난당했습니다. 말로만 시민권자라고 설명하는 상황에서 담당자는 즉시 서류를 발급해 줄 수 없습니다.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인터뷰를 해야 하고 본국으로 연락을 취해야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가족에게서 서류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시차가 다른 주말 새벽에 이런 과정을 조율하는 것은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매년 수천 명의 여행객이 같은 문제를 겪습니다. 문제는 금전적인 손실만이 아닙니다. 일정이 무너지고 항공편을 놓치고 호텔을 다시 잡아야 하며 며칠 동안 불안과 스트레스 속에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상황이 주는 심리적 압박은 훨씬 더 크게 다가옵니다. 낯선 환경에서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다는 느낌은 생각보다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만약 그날 신발 안쪽이나 옷 속 깊은 곳에 이 작은 카드 하나가 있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카드는 단순한 플라스틱 조각이 아닙니다. 이미 정부가 신원을 확인하고 발급한 공식 시민권 증명 수단입니다.
이 카드 하나로 담당자는 즉시 기록을 조회할 수 있고 복잡한 조사 없이 상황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며칠이 걸릴 수 있는 일이 몇 시간 안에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악몽이 작은 불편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카드를 단순히 국경 통과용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위기 상황에서 자신을 구해주는 최소한의 안전망에 가깝습니다. 여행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계획이 완벽할 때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질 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때를 대비한 준비는 아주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이 카드가 왜 준비된 사람에게 필수적인 도구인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진짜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작은 카드가 만들어내는 차이를 이해하려면 여권을 분실했을 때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사관에 가기만 하면 하루 안에 새 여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대사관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개인의 편의가 아니라 국가의 신원 확인과 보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증거 없이 누군가의 말을 그대로 믿고 여행 서류를 발급할 수는 없습니다. 여권을 잃어버린 상태로 대사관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요구받는 것은 신분을 입증할 수 있는 다른 공식 문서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 시 운전면허증과 여권을 같은 가방에 넣어 다닌다는 점입니다. 한 번의 소매치기로 모든 신분 증명이 동시에 사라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담당자가 즉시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없습니다. 결국 인터뷰, 추가 확인, 본국 연락이라는 절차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짧지 않습니다. 담당자는 이름과 생년월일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기 때문에 과거 기록을 하나하나 대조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미국 내 가족이나 지인에게 연락해 신원을 증명해 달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출생증명서 원본이나 공증사본을 팩스나 이메일로 받아야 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시차, 주말, 공휴일이 겹치면 하루 이틀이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동안 여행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머물러야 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비용은 생각보다 큽니다. 이미 예약한 항공편은 취소되거나 변경 수수료가 붙고 호텔은 연장해야 하며 식비와 교통비도 계속 나갑니다. 하지만 금전적인 문제보다 더 힘든 것은 심리적인 압박입니다. 익숙한 언어와 환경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지 못한다는 느낌은 사람을 극도로 위축시킵니다. 특히 혼자 여행 중이거나 나이가 있는 경우라면 그 부담은 배로 커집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여권 카드의 진짜 역할이 드러납니다.
이 카드는 이미 정부가 신원을 검증하고 발급한 공식 문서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확인 절차가 이미 끝난 상태의 증명서입니다. 이 카드를 제시하는 순간 담당자는 추가 조사를 시작하는 대신 기존 기록을 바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질문의 성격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의심과 검증이 아니라 절차와 처리의 단계로 넘어갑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차이는 더 분명해집니다. 같은 도시에서 같은 날 여권을 분실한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아무런 보조 신분증이 없었고 다른 한 사람은 카드 형태의 여권을 별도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여러 차례 인터뷰와 서류 요청을 거쳐 며칠을 기다려야 했고, 두 번째 사람은 몇 시간 안에 임시 여행 서류를 발급받아 예정된 항공편을 탈 수 있었습니다. 결과는 같아 보일 수 있지만 과정에서 겪은 스트레스와 손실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달랐습니다. 이 모든 차이는 단 하나의 원칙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중복 준비입니다. 중요한 문서를 한 곳에만 보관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를 잃어도 다른 하나로 상황을 회복할 수 있도록 대비하는 것입니다. 주 낙하산과 보조 낙하산을 같은 가방에 넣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권 책자는 가방에, 카드는 몸에 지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해외에서 국내로 조금 옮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카드의 가치를 해외에서만 떠올리지만 사실 일상과 국내 이동에서도 이 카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위력을 발휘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공항보안 검색대에서 벌어지는 아주 흔한 장면을 통해 이 카드가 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해외에서의 위기 상황만큼이나 이 카드는 일상적인 이동에서도 예상치 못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국내선 비행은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언제든 탈 수 있고 특별한 준비가 필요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공항 보안 검색대에서 벌어지는 현실은 생각보다 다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신분증 규정이 바뀌고 연기되면서 혼란은 오히려 커졌습니다. 어느 신분증이 통과되는지, 어떤 표시가 있어야 하는지 확신하지 못한 채 줄에 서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혼란은 공항에서 가장 긴장되는 순간에 터집니다. 보안 검색대 앞에서 지갑을 뒤적이며 자신의 신분증을 다시 확인하고 줄이 멈춘 채 직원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은 흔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면허증에 별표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 불안해하고 어떤 사람은 유효기간이 지났다는 사실을 그 자리에서 처음 알게 됩니다.
이런 상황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시간 압박까지 더해지면서 평소보다 훨씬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이때 카드 형태의 여권은 모든 고민을 단번에 끝냅니다. 연방정부가 발급한 공식 신분증이기 때문에 주별 규정이나 별도의 표시 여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직원은 망설이지 않고 신분을 확인하고 절차는 바로 진행됩니다. 질문도 추가 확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차이는 몇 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여행자의 심리 상태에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불안과 긴장이 사라지고 이동은 다시 계획된 흐름으로 돌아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차이는 사용 편의성입니다. 여권 책자는 크고 두꺼워 지갑에 넣기 어렵습니다. 가방 속에서 꺼내야 하고 다시 넣는 과정에서 분실 위험도 커집니다. 반면 카드 형태는 신용카드와 같은 크기여서 지갑 안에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가방을 내려놓고 신발을 벗는 와중에도 빠르게 꺼내 보여주고 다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편의는 반복될수록 큰 차이를 만듭니다. 실제로 국내선 이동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합니다. 출발 당일 운전면허증이 지갑에 없는 것을 뒤늦게 발견하거나 갱신 시기를 놓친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순간에 대체 수단이 없다면 여행은 그 자리에서 멈춥니다. 반대로 카드 형태의 여권이 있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이미 발급된 유효한 신분증이 있기 때문에 계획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일정이 무너지지 않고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단지 비행기를 탈 때만 유용한 것이 아닙니다. 호텔 체크인, 관공서 방문, 보안이 필요한 건물 출입 등 신분 확인이 필요한 다양한 순간에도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카드에는 주소 정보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름과 생년월일, 사진만으로 신분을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개인정보 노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이 누구인지는 확인할 수 있지만 어디에 사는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차이는 특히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 시대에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신분증을 요구받는 모든 상황에서 운전면허증을 내미는 것은 필요 이상의 정보를 반복해서 제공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카드 형태의 여권은 이 위험을 줄이면서도 동일한 효력을 제공합니다. 작은 선택이지만 반복될수록 개인정보 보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이동수단을 하늘에서 땅으로 옮겨볼 차례입니다. 비행기 대신 자동차로 국경을 넘는 경우 이 카드는 또 다른 방식으로 시간을 아껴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육로 국경 통과에서 이 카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그 차이를 모르고 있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로 국경을 넘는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대기 시간이 얼마나 고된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엔진을 켠 채로 몇 시간씩 줄을 서 있고 조금씩 앞으로 움직이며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다림을 견뎌야 합니다. 특히 캐나다나 멕시코 국경처럼 통행량이 많은 곳에서는 단 몇 킬로미터를 이동하는데 반나절이 걸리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상황을 어쩔 수 없는 불편함으로 받아들이지만 사실 이 긴 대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 차로 통과하는 차선에서는 모든 차량과 탑승자의 서류를 하나하나 수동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여권 책자를 받아서 스캔하고 사진을 대조하고 간단한 질문을 주고받는 과정이 반복됩니다. 이 절차는 정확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방식만이 유일한 선택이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카드 형태의 여권을 소지한 경우 전혀 다른 길이 열립니다. 이 카드에는 RFID 칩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칩은 국경에 설치된 특수 스캐너가 차량이 접근하는 순간 자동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이 부스에 완전히 멈추기도 전에 시스템은 이미 탑승자의 정보를 불러오고 기본 확인을 마칩니다. 이 기술 덕분에 해당 카드를 소지한 사람들은 전용 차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흔히 준비된 차선이라고 불리는 이 구역은 긴 일반 차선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 전용 차선에서는 절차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차량이 접근하면 카드의 정보가 자동으로 전송되고 담당자는 이미 기본적인 사항을 파악한 상태가 됩니다. 창문을 내리고 간단한 질문에 답하면 대부분의 경우 바로 통과합니다. 몇 초 차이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수백 대의 차량이 몰리는 상황에서는 몇 시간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이 차선을 처음 이용한 사람들은 이전의 기다림이 얼마나 불필요했는지 뒤늦게 깨닫곤 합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준비입니다. 차량에 탑승한 모든 사람이 동일한 종류의 문서를 소지해야만 전용 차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해당 카드가 없다면 일반 차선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이동할 경우 사전에 모두 같은 준비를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의 차이는 국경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카드 사용 방법도 간단하지만 정확해야 합니다. 국경에 접근할 때 카드를 손에 들고 사진이 보이도록 앞 유리에 가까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스캐너가 정보를 읽으면 담당자는 신호를 보내고 차량은 계속 이동합니다.
이 과정은 처음에는 낯설 수 있지만 몇 번 경험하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표지판을 미리 확인하고 해당 차선으로 일찍 진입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간 절약은 단순한 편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장시간 운전 후 국경에서 몇 시간을 더 보내는 것은 체력과 집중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피로는 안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빠르게 통과함으로써 목적지까지의 여정을 보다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여행 전체의 질을 바꾸는 요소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은 모두 이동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의 역할은 여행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재난과 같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했을 때 일상생활에서 완전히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여행 이야기를 잠시 멈추고 집으로 시선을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행 중의 위험에는 대비하지만 일상에서 벌어질 수 있는 위기에는 상대적으로 준비가 부족합니다. 갑작스러운 자연재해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산불, 허리케인, 홍수, 토네이도 같은 상황에서는 몇 분 안에 집을 떠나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귀중품을 챙길 여유가 없습니다. 가족과 반려동물, 그리고 몸 하나를 지키는 것이 우선이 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나간 뒤 문제는 그 다음에 시작됩니다. 임시 대피소나 체육관 바닥에 앉아 하루 이틀을 보내며 각종 지원을 받기 위해 신분을 증명해야 합니다. 정부 지원, 보험 청구, 은행 업무 모두 신원 확인이 전제됩니다. 하지만 지갑이 집안에 남아 있었고 운전면허증이 불에 타거나 물에 떠내려갔다면 상황은 복잡해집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증명하는 데서부터 막히게 됩니다. 이때 카드 형태의 여권은 전혀 다른 역할을 합니다. 방수가 되고 내구성이 강한 이 카드는 비상 가방이나 안전한 장소에 따로 보관해 두기만 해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다른 모든 것이 사라진 상황에서도 이 카드 하나로 공식 기관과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신분을 다시 세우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난 대비 가방을 준비하면서도 신분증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음식이나 옷만큼이나 신분 증명이 중요합니다. 작은 카드 하나를 미리 준비해 두는 것만으로도 혼란 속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묶으며 왜 이 선택이 단순한 비용 문제가 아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상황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왔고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유럽에서의 소매치기, 공항 보안 검색대의 혼란, 국경에서의 긴 대기, 자연재해로 인한 갑작스러운 대피까지 이 모든 순간은 평소에는 깊이 생각하지 않던 선택 하나로 갈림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대부분 아주 사소해 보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안전을 비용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추가 비용을 줄이면 현명하다고 느끼고 당장 필요 없어 보이는 준비는 미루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비용을 아낀 것이 아니라 위험을 미래로 넘긴 것에 불과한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금액을 아끼는 대신 위기 상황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시간과 스트레스, 그리고 불안을 떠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카드의 가치는 편리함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선택권을 지켜주는 도구입니다. 상황이 무너졌을 때 완전히 막다른 길에 서는 것이 아니라 다음 행동을 할 수 있는 출발선을 제공해 줍니다. 신분을 증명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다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반이 됩니다. 그 차이는 경험해 보지 않으면 실감하기 어렵지만 한번 겪고 나면 절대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여행이든 일상이든 나이가 들수록 준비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더 이상 무모함이 미덕이 되지 않고 대비가 지혜가 됩니다. 완벽하게 모든 위험을 막을 수는 없지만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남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이 작은 준비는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 함께 걱정하게 될 가족을 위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것은 플라스틱 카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스스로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돌아올 길을 미리 열어두는 것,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도 자신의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열쇠를 준비해 두는 것 말입니다.